안녕하세요. 상아제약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아나운서 박예진입니다. 여러분, 저희는 포스트 코로나를 겪으면서 면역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는데요. 그렇다면 면역세포의 팔십 퍼센트가 장에 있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장벽의 면역세포 팔십 퍼센트가 자리하여 몸 전체의 다른 모든 면역세포와 끊임없이 소통합니다. 이렇게 중요한 장 건강 생각하셔야 되는데요. 장 건강하면 바로 유산균이죠. 유산균이란 장내 정상세균총 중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이용해 젖산을 생성하고 단백질 분해로 유해 성분을 생성하지 않는 유익균을 말합니다. 이런 유산균은요, 첫째, 장의 기능 유지를 합니다. 세균총의 정상화로 설사를 예방하고 유기산의 분비 및 장의 융모 기능을 개선시켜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장관 상피의 장벽 기능을 강화하기 때문에 유해균에 의한 장 점막의 손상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알레르기 또는 아토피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장내 유해균을 만드는 독성물질 배출을 촉진하는 기능 또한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장내 미생물 균형 유지입니다. 유산균은 병원성 미생물과 함께 장내에 제한된 영양소를 경제적으로 이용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장에 자리 잡은 유산균은 병원성 미생물의 성장을 억제하고 병원성 미생물의 장 상피세포 또는 점막에 부착하는 것을 억제해 면역력을 높입니다. 유산균은 장뿐만 아니라 비뇨생식기에도 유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뇨생식기 건강, 특히 여성의 비뇨생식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노화 방지 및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. 성인이 되면 체내의 유익균이 감소하고 대장균 및 혐기성균의 양이 증가하는데 대장균 및 혐기성균의 생성물질은 몸의 노화를 촉진시키는데요. 또한 변비로 인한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변속 세균이 독성물질을 배출해 혈류로 흡수되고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산균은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유지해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좋은 유산균 보실 때 보셔야 하는 부분이 바로 투입균수입니다. 말 그대로 처음 유산균을 얼마나 투입했느냐인데요. 저희 상아제약 상아올데이 삼육오 유산균은 이천오백억 씨에프유를 투입하였습니다. 그리고 일 세대 유산균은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불리는 유산균만 넣었는데요. 그럼 유산균이 살아가는 먹이가 없어 금방 사멸합니다. 전쟁터에 병사만 덩그러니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 세대 유산균, 프리바이오틱스인 유산균의 먹이만 나오게 되었으나 유산균의 수가 별로 없으니 전쟁터에 무기만 있게 된 격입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상아제약 상아올데이 삼육오 유산균은 삼 세대 유산균인 신바이오틱스로 프로바이오틱스인 유산균과 프리바이오틱스인 유산균의 먹이가 같이 있어 유해균은 감소하고 유익한 비피더스균 등이 증가되어 장내 균총이 변화되므로 장내 유산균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. 그리고 간편한 스틱 타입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하루 한 포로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제는 상아올데이 삼육오 유산균으로 장건강, 면역력 챙기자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예진이었습니다.